메인에 굉장히 강하게 빵! 주제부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있죠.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영혼을 갈아넣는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2022년에 수상한 그림과 2021년에 대상을 수상한 그림과 그 맥을 잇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요새 한참 실기대회가 진행 중이죠. 오늘은 상명대학교 실기대회 내용을 가져왔는데요. 상명대학교 실기대회가 얼마 전에 바로 접수가 시작됐어요. 상명대학교 실기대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사실 상명대학교가 작년, 재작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공모전으로 진행이 됐었죠. 오랜만에 이렇게 개최되고 있습니다. 주관은 상명대학교 문화예술대학, 문화예술대학은 서울 캠퍼스죠. 서울 캠퍼스에 위치하고 있고요. 공동주관으로 월간 아트앤디자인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월간 아트앤디자인 정말 열일하고 있습니다. 시험 일시는 7월 22일 토요일 오전반, 오후반, 그리고 7월 23일 일요일 오전반 이렇게 해서 총 3회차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 내용 보시면 참가 정보입니다. 참가 자격은 전국 고등학교 재학생 및 졸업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접수 방법은 여기에 회차별 500명입니다. 그래서 총 1,500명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접수 기간은 5월 21일부터 7월 5일까지 접수고, 접수처는 아트앤디자인 홈페이지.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런 거죠. 참가 부문 기초 디자인인데 켄트지 3절 4시간이다. 여름방학 하기도 전인데 이제 3절 4시간 이렇게 완성하는 거 사실 쉽지 않죠. 경희대를 겪은 학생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시상 내역입니다. 시상 내역 보시면은 총장상 1명 100만원 상금. 네, <laughs> 조금 다른 학교하고는 약간은 차이가 있네요. 금상 3명 해서 50만원씩 3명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 은상, 동상. 이렇게 은상, 동상은 인원수가 좀 많습니다. 1500명 비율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보면 인원 비율이 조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상명대학교 실기대회에 대한 공지 내용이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명대학교는 작년, 재작년은 이렇게 공모전 중심으로 진행이 됐어요. 아무래도 실기대회 3절 4시간 이렇게 완성작을 보기에는 작년, 재작년을 기준으로 보기에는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3개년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 코로나 때문에 한 해 쉰 거 띄고 그 전년도 해서 3개년을 준비를 했고요. 실기대회에서 수상한 그림과 공모전에서 수상한 그림들, 그래서 대상 금상을 보면서 어떤 뉘앙스를 시상하고 있는가 그 정도를 보시면 상명대학교가 추구하는 바는 잘 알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2022년 공모전 수상 내역입니다. 금상 수상 그림입니다. 아무튼 이게 공모전이다 보니까 그림의 완성도는 대단하죠. 마스크와 이런 향수병 그리고 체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렸는데 좀 평면적인 이미지로 화면 전체의 composition을 보여주고 있어요. 구조축이 이쪽으로 치고 들어오고 거기에서 마스크가 들어가고 포인트 올라가고 여기에 쇠사슬 구조 이렇게 들어가서 수직 수평 구조로 주제 포인트를 강조하는 이런 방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부분 포인트, 아래 부분 포인트, 화면 잡아주는 역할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요. 이 그림은 그 커피포트하고 이런 플라스틱 케이스하고 이런 망을 가지고 그린 그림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전장과 뉘앙스가 좀 유사하죠. 커피포트도 side view를 활용을 해서 형태들의 평면적인 요소를 가지고 전체 화면 조형을 중심으로 그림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공모전이다 보니까 묘사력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뛰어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색감의 통일성 이런 게 굉장히 드라마틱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전장과 이번 장을 이렇게 봤을 때 상명대는 조금 약간 평면적인 물체를 활용해서 화면 전체 composition을 중심으로 하고 있나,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상 두 장이 수상이 됐고요. 다음 대상 보도록 할게요. 네, 대상은 좀 뉘앙스가 다르죠. 메인에 굉장히 강하게 빵 주제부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있죠. 주제부가 치고 들어가면서 여기에서 뭐 묘사나 표현이나 다 보여줬어요. 그래서 금속성에 대한 표현, 기본 질감에 대한 표현, 뭐 액체랑 이런 선 요소, 그래서 주제부를 정확하게 딱 잡아놓고 있고요. 이쪽 방향, 이쪽 방향 해서 공간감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명한 주제 포인트와 적절한 공간 옵션 정도, 여기에 귀염둥이들 이렇게 두 개 또 들어가고 있네요. 요 정도가 딱 3절 4시간 정도 세팅에 적절한 세팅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이런 묘사력은 공모전처럼 보이죠. 아, 뭐 대단합니다. 칼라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선명한 대비가 아주 뛰어난 그림입니다. 지금 이 전장 두 장과 같이 보시면은 조금 전체적인 배치는 다르죠. 어떻게 보면 금상 두 장의 그림은 조금 더 composition에 의한 어떤 조형 능력, 그리고 화면 배치 능력 이런 걸 보여줬다면은 대상으로 갔을 때 보면은 딱 주제부에 집중되는 선명하고 강한 주제부 어필을 하는, 주제부 내용을 보여주는 그런 표현력을 중심으로 한 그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2021년입니다. 금상을 보도록 할게요. 이런 목장갑하고 벤치 케이블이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은 목장갑을 가지고 이렇게 위아래 축으로 해서 수평적인 공간의 구조축을 만들어 놓고 메인에서 기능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공모전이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영혼을 갈아넣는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런 표현들을 학생들이 연습을 한다면은 평소에도 그림 실력이 엄청나게 늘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기 대회하고는 조금 차이는 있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큰 구조축에서 메인 포인트, 그래서 강한 포인트 구조, 거기에다가 선 요소들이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세 가닥의 선 요소를 가지고 주제부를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금상입니다. 큼직한 전구, 뭐 이런 선의 요소, 거기다가 전구의 앞에 부분 이렇게 나오면서 굴절 보여주고요. 메인 전구 포인트 보여주고 뒤에 서브 포인트 들어가면서 이것도 거의 주제부가 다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거기서 선 요소, 그 전장과 동일하게 세 가닥의 선들이 치고 들어가면서 주제부 강조, 화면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끌고 가고 있어요. 이런 그림들을 본다면은 2022년 작년 그림의 대상에서 메인 포인트를 잡아내는 법과 거의 흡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음 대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상 굉장히 시원하죠. 지난번에 한양대 대상 받은 거에서 막 목장갑 그런 표현 얘기를 했는데 이 목장갑은 조금 더 독특한 시점을 가지고 그런 묘사나 전체적인 뭐 동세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목장갑 치고 나오고 있고 주제 포인트 옵션들 들어가고, 여기 귀염둥이 <laughs> 줄 타고 있네요. 어쨌든 이거는 뭐 메인에서 치고 들어오는 강한 힘, 이거 가지고 대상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2022년에 수상한 그림과 2021년에 대상을 수상한 그림과 그 맥을 잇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명대학교 지금 뭐 요번 요강에서도 마찬가지로 3절 4시간의 시험이라면은 우리 학생들 시험장 가서 어떻게 해야 돼? 뭐 이것저것 많이 그릴 거 없이 어쨌든 주제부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공모전에서 완성도가 높고 밀도가 높고 그런 그림들에서도 상명대학교 교수님들은 이렇게 주제부가 강한 그림들, 주제부의 임팩트가 강한 그림들에 많이 집중을 해주고 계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모전에서 보면은 어떻게 그 대학에서 그림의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걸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기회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1년 건너뛰어서 2019년 뭐 코로나 이전입니다. 그립네 그때. 어쨌든 2019년에 마지막으로 진행됐었던 실기 대회입니다. 먼저 금상 먼저 볼게요. 이 그림도 지금 여태까지 봤었던 것처럼 메인 포인트 강하게 치고 들어가고 있고 옵션들 가볍게 들어가고 있죠. 완성도는 이야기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이거는 실기 대회였기 때문에 당연히 공모전하고는 퀄리티 차이가 있죠. 그렇지만 주제부 포인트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보시면은 우리가 예전에 한양대에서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약간 평면적인 구성의 이런 composition을 중심으로 그림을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전략인 거죠. 여기서 뭐 굴러 떨어지고 있네요. 표현이나 그런 것보다는 화면 전체에서 어떤 모양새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이 원과 삼각형의 구성을 가지고 그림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봐주셨을 때 와, 참 새롭다 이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조금 전에 원과 삼각형의 구성이었다면 여기에는 동심원들을 가지고 이렇게 평면의 선들이 돌아가고 있고 여기에서 조금 입체적으로 돌아가는 동심원, 이렇게 타원의 구조축을 가지고 거기에 포인트를 집중하고 있어요. 명확한 그런 composition에 대한 전략이 정확하게 보이고 이 또한 마찬가지로 전장과 비슷하게 그런 화면 구성에 그런 어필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메인에서 이런 선들이 감겨 있는 상태에서 모카포트가 거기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집중이 되고 있는 것, 요 그림들의 특징을 보면은 어떤 묘사력이나 표현력보다는 화면 배치에 조금 더 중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대상입니다. 대상을 보시면은 2019년이니까 2019년에 조금 많이 보여줬었던 그 정도의 composition 아니었을까. 이 종이의 움직임으로 이렇게 공간을 설정을 해서 뒷공간에서부터 날아나오는 것이든 앞에서부터 날라 들어가는 것이든 그렇게 잡으면서 주제 포인트 선명하게 보이고 공간감 이렇게 만들어 놓는 요 정도의 그림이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커다랗게 딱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체의 평면적인 이미지들을 조합을 해서 화면의 어떤 모양새나 구성력을 보여주면서 어떤 새로운 composition을 제안하는 그런 그림들. 그리고 또 하나는 메인에서 조금 더 주제물체의 질감이나 주제물체의 물성이나 이런 것들에 집중해서 그 표현력을 강조해서 그리는 스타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3절 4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짧죠. 그 시간 내에 충분히 보여주고 온다면은 상명대 또한 이렇게 명확한 그림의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림 여태까지 뭐 한양대, 경희대, 국민대 뭐 이런 동아대까지도 여러 그림들 수상작들 이렇게 보고 계신데, 실기대회 같은 경우는 시즌 초반에 있고 아직 여름 특강이나 이런 게 아직 진행되지 않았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림에서 어떤 전략이나 작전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는 그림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서 자신이 준비했었던 그림의 유형을 자신 있게 보여주고 온다면은 충분히 어필이 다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런 그림이 옳다 저런 그림이 옳다 이런 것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얼마 전에 댓글에 예전 그림과 크게 달라지는 바는 없는 것 같다, 주제 표현에 조금 더 담백하게 보여지는 것 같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느 정도 표현력과 형태력, 자신이 보여주는 연출력만 정확해진다면은 메인에서 조금 더 그게 강하게 나오면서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좀 심플하게 처리해도 충분히 교수님들은 높이 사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남은 시간들 상명대학교 열심히 준비들 하시고 여름 특강 전에 기말고사 끝나자마자 나름대로 중간 터닝 포인트로 한 번쯤 점검하는 시간으로 실기대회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모두 남은 시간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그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